안녕하세요, 더블 정 자매입니다. 오늘은 제 메리제인 슈즈 컬렉션을 소개해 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한 10년 동안 꾸준하게 모은 제품들을 이제 소개해 드리고, 이제 제가 신어본 착용감 이런 것도 이제 조금씩 이제 얘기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부터 메리제인 슈즈를 정말 정말 좋아했어요. 진짜 꼬꼬마 시절부터. 그래가지고 애기였을 때도 메리제인 신발 슈즈를 신고 찍은 사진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그게 약간 계속 이렇게 나이를 점점 이제 먹어가면서도 이 신발에 대한 약간 애정이 되게 막 큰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메리제인 신발만 보면 제가 약간 참지 못하고 <laughs> 충동 구매도 이제 하기도 하고 제가 이제 모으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신발들을 이제 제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짠! 샤넬 메리제인 슈즈입니다. 이거는 제 기억으로는 1년, 2년 정도? 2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이 신발은. 정말 클래식 메리제인이라고 하면 떠오르는 그런 디자인의 슈즈입니다. 이거는 이제 스페셜 오더한 제품인데요. 이제 룩북에서 보자마자 아, 이거는 무조건, 이거는 진짜 무조건, 이거는 정말 사면 후회 절대로 안 할 신발이겠구나 해가지고 이제 제가 스페셜 오더를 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여기에 뒷굽에 CC 로고가 이렇게 부착이 돼 있고요. 그리고 patent 소재에 이렇게 하면 발등으로 이제 줄이 이렇게 이어져 있는 신발입니다. 이게 제 기억으로는 스위스 샬렛 컬렉션에서 SO를 한 걸로 기억해요. 칼 라거펠드의 이제 라스트 컬렉션이었죠. 그러니까 칼 라거펠드의 라스트 컬렉션이자 지금 이제 디자이너의 이제 첫 번째 솔로 컬렉션에 이제 나온 신발인데요. 이거는 쇼에 나온 거는 아니고요. 이제 그냥 룩북에서 이제 요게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요거를 구매를 하고, 요즘 메리제인 신발을 샤넬에서 굉장히 많이 출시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비슷한 디자인을 찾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신발은요, 요것도 샤넬이에요. <laughs> 요것도 샤넬입니다. 짠! 제가 정말로 아끼는 메리제인 슈즈입니다. 이거는 메티어드 아트죠. 이제 공방 컬렉션에서 쇼에서 이제 신었던 신발이에요. 이거는 제 기억으로 함부르크 공방 컬렉션에서 구매를 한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화이트 calfskin이에요. 요거 body는 calfskin이고 앞코는 satin이고요. 이제 뒷부분 grosgrain이라 그러죠. 이 리본 grosgrain 천으로 돼 있습니다. 뒤에 CC가 조그만하게 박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bow가 이렇게 짠 달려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쇼에서 거의 모든 모델들이 이 신발을 착용을 하고 나왔던 걸로 기억해요. 그래서 이거는 진짜 보자마자 아, 이건 무조건 자, 메리제인 덕후가 지나칠 수 없죠. 그래서 요거를 구매를 했습니다. 요거는 굽이 조금 그래도 있어요. 한 7, 8cm 정도? 7, 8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타이즈 같은 데다가 신어도 예쁘고요. 그냥 bare leg에다가 신어도 굉장히 예쁜 디자인입니다. 그리고 통바지랑도 예쁘고 스커트랑도 예쁘고, 이때 이제 쇼에서 통바지랑도 입혔고 이제 신겼고, 참 그 스커트랑도 신겼던 이제 디자인인데요. 요거는 약간 보시면 이제 스트랩이 약간 이제 앵클 쪽 위로 올라와 있어요. 여기 가운데 있는 게 아니라. 그래도 메리제인 디자인이라고 볼 수 있죠. 세 번째 신발은요. 이것도 샤넬입니다. 아까 블랙 메리제인을 소개하면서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요즘 이제 샤넬에서 메리제인 신발을 굉장히 많이 내놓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거의 매 시즌에 하나씩 나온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바로바로 오다를 해서 이제 사는 스타일이거든요. 요것도 짠! 샤넬입니다. 요거는 제가 제 기억으로 unboxing haul 영상도 찍었던 것 같아요. 이거가 이제 그 루프탑 컬렉션이죠. 스프링 서머 컬렉션에 이제 요것도 모든 모델들이 요 디자인의 메리제인을 신고 나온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 중에서도 이게 스웨이드 버전이랑 뭐 여기 많이 나왔는데 저는 이렇게 보면 시퀀스 버전을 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얀색 시퀀스가 이렇게 전부 다 이제 쫙 embroidery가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햇빛을 받으면 되게 반짝반짝반짝 하는 그런 유니크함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앞코는 grosgrain으로 이렇게 grosgrain 리본으로 돼 있고요. CC가 퀼팅처럼 돼 있습니다. 부착돼 있는 게 아니라. 그리고 이제 요거의 시그니처며 아치라 그러죠. 이제 feet arch에 이렇게 샤넬이라고 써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신발 보시면 여기가 굉장히 얕잖아요. Toe box가. 그래서 저는 한 사이즈 크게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이제 37, 37 반 왔다 갔다 신는데 이거는 38을 구매를 했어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약간 이게 ankle strap이기는 한데 그래도 이제 약간 ankle 쪽으로 이제 발 쪽으로 스트랩이 달려 있어서 저는 메리제인 컬렉션에 이제 껴 넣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요거도 청바지랑도 굉장히 잘 어울리고 스커트부터 안 이쁜 게 없어요. 이 신발은 정말로 예뻐요. 그리고 진짜 여름에 신기 딱 좋은 신발이에요. 되게 시원해 보이거든요. 짠! 옷이 변해서 돌아왔는데요. 마음에 안 들어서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샤넬을 쭉쭉쭉 했으니까 이제 나머지도 샤넬 먼저 이제 하고 이제 다른 브랜드로 넘어갈게요. 다음 샤넬 신발은 짠! 메티어 아트 컬렉션에서 나왔던 디자인이에요. Ankle에 이렇게 리본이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앞코는 세틴이고요. 그리고 body랑 이 힐은 grosgrain 리본 옥스포드 천 같은 그런 실크 코튼? 약간 그런 스타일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옆에 샤넬 CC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스트랩은 고무줄로 돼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는 이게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앞코가 이렇게 약간 square로 이렇게 커팅이 돼 있어요. 이거는 grosgrain으로 돼 있는 신발이어서 half size 크게 사서 37 반으로 구매를 했고요. 이 신발 또한 바지랑도 잘 어울리고 스커트랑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그런 디자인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살이 많이 보이는 디자인이어가지고 생각보다 이렇게 막혀 보인다거나 답답해 보인다거나 이렇게 발이 커 보인다거나 약간 이런 게 없고 좀 이렇게 시원시원해 보이는 그런 디자인이에요. 힐도 이렇게 뚫려 있고요. 그래서 이 디자인의 신발이고요. 그리고 다음 신발도 공방 컬렉션 디자인인데요. 짠! 이거 턱시도 부티라고 하고요. 저희 비디오에 굉장히 많이 등장했던 신발이에요. 제가 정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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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정하는 신발이거든요. 이것도 보면 앵클까지 이렇게 3단으로 이렇게 스트랩이 있습니다. 하나, 둘, 셋. 요거는 이제 코스모폴리탄 공방 컬렉션에서 나왔던 디자인이에요. 리츠칼튼 그 호텔에서 했던 그 쇼인데요. 그래서 여기에 보면 이게 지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앞코는 그로그랭이고요. 바디는 램스킨이고요. 그 다음에 뒷굽도 그로그랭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거의 이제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은 바로 이 펄이라고 할 수 있죠. 너무 예뻐요. 이 신발은 여기 펄에 이렇게 CC 로고가 부착돼 있는 거 빼고는 다른 신발처럼 이렇게 크게 샤넬 로고가 붙어 있지 않아요. 요거는 이렇게 신발 신고 벗기 편하라고 만든 커팅 같기도 하고 걸을 때 편하라고 만든 커팅 같기도 해요. 굉장히 편해요, 이 신발. 진짜 너무너무 편해요. 이거를 제가 37 제 정 사이즈를 사고 싶었는데 그때가 런칭 날이었어요. 37 찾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분명히 37이 들어왔는데 어디로 갔는지 사라졌어. 그래가지고 제가 30분을 넘게 기다렸거든요. 이 신발 하나 신어보려고 30분을 넘게 기다려가지고 나중에는 조금 제가 참을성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아, 그냥 36반 <laughs> 36반 있니? 36반 신어볼게. 그래서 36반 신었는데 웬걸 맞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36반을 샀어요. 약간 찡기기는 하지만은 <laughs> 램스킨이어서 잘 늘어나가지고 아무 문제 없이 신고 있습니다. 제가 정말로 애정하는 샤넬 제품입니다. 근데 이거는 약간 부티여가지고 가을이나 봄 정도에 신을 수 있고 여름은 조금 답답해 보여요. 그리고 겨울은 너무 delicate해서 또 겨울에는 좀 신기 애매한 그런 디자인이에요. 그리고 이제 다음 신발로 넘어가면 짠! 미우미우! 미우미우의 제품입니다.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것도 36 반이네요. 요 시즌에는 제가 36 반을 신발을 꽤 샀네요. 제가 그때 살이 좀 빠졌었나 봐요. <laughs> 근데 지금도 잘 신고 있습니다. 요거는 이 왕 크리스탈 버클이 정말 너무너무 귀엽죠. 예뻐요. 이렇게 약간 square toe의 patent leather입니다. 요거는 제가 기억하기로는 36반 산 게 아마 이 toe box가 넓어가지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제 기억으로는 제가 이거 세일 나왔을 때 조금 저렴하게 샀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리고 이거를 산 가장 큰 이유는 여행 다닐 때 높은 구두를 잘 들고 다닐 수가 없으니까 그냥 편하게 신고 싶어서 이 디자인을 샀고, 이 버클이 되게 화려해 보이기도 하지만은 청바지나 까만색 슬랙스 같은 그런 바지나 원피스, 치마, 스커트 다 잘 어울려서 여행 다닐 때 이렇게 좋은 식당을 이제 가거나 할 때 필요하잖아요, 이런 구두가. 그래서 이제 들고 다니기 딱 좋고 매일매일 신기도 딱 편할 것 같고 해가지고 이렇게 산 신발입니다. 편해요. 구두 굽이 안정적이어서 좋아요. 근데 이제 patent에서 좀 빡빡한 감이 있기는 하지만은 아프거나 이런 거는 없어요. 그리고 나서 miu miu 하니까 또 있네요. 짠! 이것도 제가 하울 영상을 찍었던 것 같은데, 와, 정말 무시무시한 굽높이에요. 이거 제가 기억하기로는 그때 하울 영상 올리고 어떤 분이 댓글에다가 선미 씨가 뮤직비디오에서 이거를 착용을 하셨다고 해가지고 진짜 그렇네? 이랬던 제품이에요. 이거 세일해가지고 정말 가격 저렴하게 샀었어요. 20만원, 30만원 왔다 갔다 그 정도에 샀었는데, 이거 제가 산 이유는요, 그냥 갖고 싶어서 샀습니다. 이거 절대로 신고 다닐 수가 없는 신발이에요. 정말 걸을 수가 없어요. 아, 이거는 그냥 내가 컬렉션용으로, 컬렉터의 마인드로 사자. 그래서 이 제품을 구매했고요. 그때 하울 영상 찍고 그 다음에 try on 영상 찍고 지금까지 한 번도 안 신었어요. <laughs> 그리고 처음 꺼내봅니다. 이게 퍼카더 너무 귀엽죠? 요거는 제 정사이즈 37을 샀고요. 그냥 가끔 한 번씩 집에서 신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신고 어디 나가기가 무서워요. 분명히 넘어질 게 뻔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제가 메리제인을 워낙 좋아하니까 옛날부터 갖고 싶었던 신발이고 해서 그냥 구매한 제품입니다. 그리고 다음 신발은 짠! 에르메스입니다. 요거는 그냥 플랫 같죠? 그래서 저도 이거를 다 포함을 할까 말까 했는데 여기에 앞부분에 이렇게 메리제인 모양처럼 스트랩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래서 메리제인이라고 <laughs> 생각하고 메리제인 신발이 이렇게 발등에 이렇게 스트랩이 있는 신발의 디자인을 메리제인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요걸 가져왔어요. 요거는 patent leather고요. 37 반을 구매했고요. 엡손 patent여서 조금 빡빡해가지고 길들이는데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 근데 이제 편하게 신을 수 있어요. 그리고 뾰족해가지고 37 반을 산 거거든요. 왜냐면 플랫은 신다 보면 발이 부어서 좀 넉넉하게 사는 축이에요, 저는. 플랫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서 되게 자주 신는 스타일은 아닌데 그래도 여기저기에 다 잘 어울리는 신발이어서 요거 산 지는 굉장히 오래됐어요. 이것도 한 3, 4년은 됐던 것 같은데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다음 제품은요. 짠! 이거는 마크 피셔라고 미국 브랜드 제품이고요. 중저가 제품이에요. 그래서 제 기억으로는 10만원대 안팎으로 샀던 것 같아요. 이거 산 이유가 구두굽이 적당해서 샀고요. 그리고 요 안에가 되게 퐁신퐁신해요. 그래서 신으면 되게 편합니다. 그래서 구매를 했어요. 그냥 메리제인이어서 예뻐서 구매했어요. 제가 이거 구매한 게 아마 그 첫 번째 나왔던 그 샤넬 메리제인을 보기 전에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약간 제가 가지고 있는 메리제인이 조금 이렇게 디자인이 이렇게 조금 변형된 메리제인도 있고 해서 좀 오리지널 메리제인이 갖고 싶다 그래서 이제 요거를 구매를 했어요. 편하게 신고 다니고 여행 다닐 때 막 들고 다니고 아깝지 않은 그런 신발을 구매하고 싶어서 요거를 구매했습니다. 구두굽이 제 기억으로 9cm였나? 그 정도 됐던 것 같은데 편해요. 편하게 잘 신어요. 되게 새 것 같네요. <laughs> 그리고 이제 마지막 제품이 되겠습니다. 제가 옛날에 진짜 10년 전에 샀던 펜디가 있는데 그 신발 어디로 갔는지 당치 찾을 수가 없네요. <laughs> 그래서 이 디자인으로 이제 마지막으로 하겠습니다. 짠! 이거는 스티븐 마덴 브랜드예요. 이것도 미국 브랜드로 알고 있고요. 미국 브랜드가 뭐 하여튼 그거 알고 있고요. 그리고 이것도 중저가예요. 10만원대 왔다 갔다에 산 걸로 기억하고요. 스웨이드 재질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스트랩이 요거랑 굉장히 비슷한 디자인이죠.
요거를 구매했던 게 이거 훨씬 전에 구매했어요. 이거를 구매했던 게 옛날에 클로에에서 이런 디자인의 신발이 나온 적이 있어요. 제가 그걸 놓쳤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거 너무 사고 싶은데 아쉽다 아쉽다 했는데 이게 딱 나중에 이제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이제 사고 보자 해서 샀어요. 이거는 뒤에 이렇게 지퍼가 있는데요. 보면 이제 앵클 끝까지 이제 지퍼가 있고 하나, 둘, 세 개 스트랩이 있어요. 그래서 치마랑도 잘 어울리고 약간 크롭진 같은 거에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신발인데 이게 지퍼가 뒤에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굉장히 움직일 때 여기가 되게 발목이 되게 불편해요. 발목이 되게 불편해가지고 여기가 자꾸 걸리고 이렇게 약간 이렇게 스치면 약간 이렇게 blister가 생길 것 같고, blister 생기진 않았는데 까지기는 했었거든요. 하여튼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서 이 부분이 좀 불편해요. 그래서 이 제품을 구매를 했었어요. 요거는 제 기억으로는 여기가 불편해가지고 한 두세 번 신고 아직까지 안 신었던 것 같은데 7! 제 정 사이즈로 샀네요. 스웨이드예요. 스티븐 마덴까지. 그래서 몇 개가 빠지기는 했지만 그래도 제가 갖고 있는 메리제인 슈즈, 그래도 아직까지 잘 애용하고 있는 이제 신발을 소개해 드렸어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